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로 사십사 절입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사다 사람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아십니까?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모든 사람에게 전도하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실제 많은 전도하셨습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소원이며 예수의 명령임으로 구원받은 이들은 사명으로 알고 꼭 해야 합니다. 그러면 전도가 뭡니까? 전할 전, 길, 도 자를 써서 사람이 천국 가는 길을 전하는 것입니다. 전도자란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 천국 가는 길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 중심으로 위대한 전도자들이라는 말씀으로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위대한 전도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세례 요한과 안드레와 빌립 세 명입니다. 이십구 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위대한 전도자는 첫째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출생하여 예수님과 함께 성장해서 예수님이 메시아 활동할 수 있도록 길을 예비하고 요단강에서 예수께 세례를 베푼 사람입니다. 요한의 전도 방법은 요단강 강가의 노상에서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도했습니다.
무슨 말로 전도했을까요? 예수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전도했습니다. 전도는 간단한 말로 해야 합니다. 한국교회 초대 목사 중 한 분이신 최봉석 목사는 예수 천국 불신 지옥 하며 권능 있게 전도하셔서 최권능 목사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사십 절로 사십이 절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위대한 전도자는 둘째 안드레입니다. 안드레의 전도 방법은 가족 중 형 베드로에게 왕이신 그리스도 메시아를 만났다고 전도했습니다. 안드레도 요한처럼 간단한 말로 형 베드로에게 왕이신 그리스도 메시아를 만났다고 전도했습니다. 전도는 대상자에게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하여 예수께 데려오는 것입니다. 안드레는 자기 형밖에 전도하지 못했으나 베드로는 하루 삼천 명, 오천 명을 전도했습니다. 여러분이 전도하는 사람이 어떠한 전도자가 될지 모르니 전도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사십삼 절로 사십육 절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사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아멘. 위대한 전도자는 셋째 빌립입니다.
여기에 빌립은 초대교회 집사 빌립이 아닙니다. 빌립의 전도 방법은 자기 동네 사람 나다나엘에게 나사렛 예수를 만났다고 하니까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할 때 와서 보라고 했습니다. 결론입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소원이며 예수의 명령이므로 구원받은 이들은 사명으로 알고 꼭 해야 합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많은 사람을 전도한 사람에게는 별과 같이 빛나는 상을 받을 겁니다. 세례 요한은 노상에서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안드레는 가족인 형 베드로에게, 빌립은 동네 사람인 나다나엘에게 전도했는데 여러분은 누굴 전도하시겠습니까? 위대한 전도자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